가끔씩 회사에서 이렇게 정제되지 않은 데이터의 합계를 구해야 할 때 하나씩 입력하기 어려우셨죠? 이제 함수 하나만 기억하세요. 정말 편리합니다. 바로 REGEX 함수인데요. 정규식을 사용해서 특정 패턴을 추출할 수 있습니다. 비어있는 셀에 등호를 입력하고 regex를 검색한 다음 REGEXEXTRACT 함수를 입력합니다. 첫 번째는 데이터가 입력된 셀을 선택하고요. 두 번째 인수로 큰 따옴표 안에 역슬래시 d 더하기를 입력합니다. 이제 마지막 인수로 1을 입력하고 함수를 실행하면 이렇게 데이터에서 숫자가 추출됩니다. 자, 이제 뒤에 1을 곱해서 숫자로 바꾼 다음 sum 함수로 합계를 계산하고 수식을 자동 채우기 하면 이렇게 데이터의 합계가 한 번에 구해집니다. 자, 만약 숫자에 쉼표나 소수점이 포함된 경우엔 이렇게 잘못 추출되어서 정규식만 바꿔주는데요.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패턴으로 수식을 수정한 다음 함수를 실행하면 모든 숫자를 올바르게 추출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함수는 M365 최신 버전에서만 제공되는데요. 그래서 이전 버전 사용자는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와 윈도우 Alt Shift 키를 동시에 눌러서 코파일럿을 실행한 다음 웹버전 엑셀에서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정규식 함수의 더 자세한 설명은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하세요.